이제 뭐야? 갑자기 또 나한테 말을 건다고?
어? 두 번 사도 너한테 관심을 표현하기 시작해.
아이, 업무만 합시다.
이 마성의 인간아. 오케이, 레이문에게 말을 걸어볼까?
아, 나 이제 얘네랑 말 섞기 싫은데.
<laughs> 왜?
아니, 딱 봐도 뭔가 그 되게 피곤해질 것 같은 그게 보이지 않냐?
<laughs> 아, 우측한 손가락님, 지난번에 정말 즐거웠습니다.
지난번엔 그래. 얘 약간 눈새 같아.
계속 배다와 즐겁게 놀고 싶지만 사람이 아닌 포어로와도 시간을 보내야 했죠.
그치? 포어르랑도 놀아봐야지. 시무룩해졌대. 얘 약간 racist의 기질이 있네.
<laughs>
포어르는 다 위험한 줄 아네.
오늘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내 생각엔 포어르 쪽을 만나보는 게 좋겠다 싶거든.
얘 100% T야.
왜?
저번부터 뭔가 느낌이 딱 왔는데 논리정연하게 자기 의견 가감없이 딱 밝히고 여기서 당신 생각이 어떤지 궁금해는 공감해, 동의해 이게 아니라 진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묻는 거야.
어. 아, 어. 어. 아, 진짜로 궁금한 거야? 아.
90% T인 내가 지금 딱 반응하고 있어. 이거 이 새끼 T야.
아, <laughs> 동지애감을 느끼고 있구나.
얘는 T야. 지금 뭔가 딱 나의 화법이 보이고 있어. 포어르를 만나야지.
그치? 어제는 사람들과 만났으니까.
아는 포어르가 없어. 그치?
어. 너 아는 포어르 있냐?
저기 크리스텔한테 데려다 주면 되지 않나?
뭐, 그 외에도 되게 다양한 포어르들이 있지.
아, 약부터 먹어야지.
싫어도 익숙해져야겠지.
아이고, 그래 가자.
이제 얼른 가.
포어르를 찾아 대화해라.
저에게 포어르의 삶에 대해서 물어보러 오셨다고요?
아, 근데 크리스텔 입장에서 약간 기분 나쁠 수도 있겠다.
그니까.
자꾸 자기 새 삶 살려고 하는데 와가지고 포어르는 포어르는 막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너 포어르잖아.
아, 좀 미안하긴 하네.
낙인이론.
고개를 저었어. 어?
죄송하지만 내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없다.
뭐야? 왜 이렇게 차가워?
개처가 없는데?
없어졌어. 배달 여기 서 있었는데?
그러게? 퀘스트창 열어봐.
뭐야?
야, 배달 상처받아서 간 거 아니야?
뭐야?
아, 다른 포어르를 찾아가야 돼.
오씨, 아무나 되는 게 아니구나. 하긴 크리스텔은 전 포어르니까 여기도 서 있네.
오, 그런가 보다.
그래, 얘는 현직 포어르니까.
어, <laughs> 현직 포어르.
어, 뭐야?
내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계신 거냐? 그런 거냐?
거래를 해보자. 뭐 파냐? 아이고,
어, 귀여운 것들.
던바튼 가는 거 파네. 야, 그래도 얘는 다행이다. 그 지구방위본부처럼 악질은 아니네.
아, 그치, 그치. <laughs> 보자.
대화를 못하는데?
그러게? 어, 얘 공짜로 되돌려주는데? 근데 대화를 못하네, 진짜 얘는.
어, 뭐야? 아이, 아니야.
도전한다 눌러봐.
도전하면 귀찮아질 것 같아.
그러면 다른 데로 가자.
어씨.
이거 한 개 떨구면 돼.
아, 패스 타면 안 되지 않나?
입장. 아, 상관없어.
되나?
아, 안 되네.
안 되잖아.
<laughs> 놀라운 게임이죠?
어딨어, 코인.
안 보여.
찾아낸다. 난 이게 마비노기 같아.
아, <laughs>
이렇게 찾아내는 게 마비노기야.
그치. 이게 컨텐츠지.
어, 이게 진짜 마비노기야.
저에게 무슨 볼일 용건이 있으신가요?
얘는 대화가 되네.
안녕하세요. 멋진 신사분이시군요.
맞아, 얘는 되게 격식 있는 인간의 언어를 구사하는 했던 것 같아.
얘 되게 잘해. 포월의 산 말씀인가요?
아, 이 완전 간접화법이잖아.
어떤 일로 그런 질문을 해주시는 걸?
어떤 일로 그런 질문을 해주시는 걸까요? 혼잣말 하듯이 쓱 돌려서 물어보는.
얘는 좀 인간의 언어를 잘 써.
이거, 이거 업무 전화할 때 이렇게 많이 하거든. 혹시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아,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어,
무슨 문제가 있으신 걸까요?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됐을까요? 이런 거.
어, 맞아.
어우, 직장생활 잘하겠네.
<laughs> 아마
아, 그래서 여기 지금 아레나에서 일하나?
그런가 봐. 아마 그 아레나에서 일하기 위해서 그 면접도 받겠지 아마?
음, 그지, 먼저 받겠지.
에린 애국가도 불러야겠지 아마?
에린의 애국가가 있어?
아니 없어. 근데 <laughs> 실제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귀여워할 때 애국가 외워서 시험 보잖아.
<laughs> 음, 그지, 그 필요하긴 하지.
어, 자세히 이야기는
포어리들이 모이는 장소나 축제 있을까?
어 포어르들의 축제.
하긴 포어르도 삶을 사니까.
아름다운 숙녀분.
던전에 가면 <laughs>
던전에 가면 많이 만날 수 있지만 그걸 말하는 건 아닌 것 같군요.
네, 던전에 있긴 하지.
저를 거두어 주신 아버님과 함께 세계 이곳저곳을 돌아다녔죠.
고르도슈? 이름이 특이하네. 두바사.
두바사. 가엾은 아이들을 거두어 키우시는 분.
엄청난 분이시네.
그치. 사마인 기간 동안 블라고 평원에 머물러 계신다.
<gasps> 여기 왜 이렇게 예뻐?
여기 두바사가 있는 곳이니까.
와, 장난 아니다. 오, 너무, 너무, 너무 예쁘게 돼 있는데?
<laughs> 이게 바로 두바사의 클래스입니다.
오, 두바사, 되게 눈나다. 너무 좋은데? 대화를 한번 해볼까?
베다는 시간이 많이 지난 탓에 초조해 보인다.
아, 직설적인 화법에도 이런 아픔이 있구나.
인사를 건넬 틈도 없이 용건부터 전달했다.
자기한테 남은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시한부라서.
아휴, 왜 이렇게 짠하지?
<laughs>
얘도 밥 한번 해줄까?
아, 그렇게 얘는 밥 먹을라나? 당신이 두바사야?
물어보고 싶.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그래, 사실은 우리가 만나는 많은 싸가지 없는 사람들이 다 이런 사정이 있을 수도 있어.
이런.
아, 말투가 고풍스러우시다.
무릇 처음 만난 이에게는 자기소개가 먼저 아니더냐.
무릇 <laughs>
<laughs>
낯선 이의 방문을 좋아하지 않는다. 무례한 인간이라면 더더욱.
더더욱.
아이고, 사정이 있어요, 선생님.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지 않구나.
<gasps>
썩 꺼지거라.
뺀지 먹였어.
바로 입구 컷.
야, 그리고 언제 꺼지라 그랬어. 돌아가라 그랬지.
<laughs>
너, 씨, 인격 왜곡이야, 그거. 생각보다 일러스트는 그렇게 고풍스럽지 않네.
왕비 말투. 어, 그러게. 미안, 그쪽을 무시할 생각은 아니었어. 나는 배다라고 해. 두 번 말하고 싶지 않구나.
오, 너무 철벽이다.
애초에 말을 섞는 것이 아니었거늘.
삔또 상할 만해. 갑자기 어린애가 와가지고 네가 두바사냐?
어, 맞아.
이런 열받지 안 받냐?
<laughs>
죽방 안 날아간 걸 다행으로 알아야지. 솔직히 이건 배다가 잘못하긴 했어.
그건 그래. 어, 나는 기억을 잃어서 내가 인간인지 포어르인지 몰라.
음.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알아내고 싶어.
어, 뭐야?
두바사가 팔을 덥석 붙잡았다.
잃어버린 딸이었던 거 아니야?
알고 보니? <laughs> 그렇군, 그대.
<laughs> 그대 평범한 인간이 아니구나.
평범한 인간이 아니구나.
평범하지 않지.
평범하진 않지.
수상하게 예쁘지.
아,
딱 봐도 공들인 티가 나잖아.
<laughs> 그치. 희미하지만 익숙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허나 이 기운은.
어, 뭔가 알고 있나?
우선은 배다. 그대의 말이 거짓이 아님을 확인했다. 마땅치 않지만 어린 고르도슈의 도움을 거절할 수는 없는. 아, 고르도슈를 포어르의 그 같은 말인가 보다.
고르도슈가 뭐야? 아, 포워르들이 포워르를 일컬을 때 고르도슈라고 하는 건가?
그러나 봐. 그러면 포어르가 약간 좀 신뢰되는 말일 수도 있겠네.
그럴 수, 그치, 그럴 수 있지.
약간 그거 아니야? 그 African American들한테 N-word 쓰는 거?
인디언 같은 느낌 아닐까?
아, 그런 느낌인가 보다.
어, 말해보거라, 배다.
그래, 인디언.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나 줘야지.
내가 원하는 것은
어, 원하는 게 뭔지 몰라?
나도 잘 모르겠어.
아, 왜 이렇게 불쌍하냐?
그러니까 뭘 원하는지도 몰라.
아, 자기 자신이 없네, 얘는. 주체를 구성하는 게 기억이니까.
어,
기억이 없으니까 주체도 없지.
그치. 주체가 없으니까 원하는 것도 없고.
아이고, 아이고, 속상해. 레이문은 그것도 모르고, 씨, 좋다고 그냥.
그니까 얼빠여가지고.
아유, 속없는 새끼 진짜. 아유, 돌아가는 게 좋겠구나.
<laughs> 머리 아프대. 아니 잠깐 설명을 해줄게.
생각보다 불친절한데, 두바사 씨?
그렇긴 하지. 좀 대단한 사람이잖아 약간.
음.
필사적으로 설명하는 중. 베다, 그대는 설명에 재주가 없다만 <laughs> 이해는 했단다.
아니, 근데 자기는 기억을 잃어서 내가 누군지 모른다고 했으면 바로 이렇게 이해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두바사 약간 머리가 나쁜가?
경계하는 거 아닐까 이방인을?
그럴 수 있지.
핵심만 이야기한다면 그게 맞아.
음.
그래서 너에게 조언을 받아서 인간과 포어리의 삶에 대해서 알아보는 중이다. 울적한 손가락 이름은 많이 들어봤지.
나 유명인인가 봐.
너 나름 유명해.
내 이름을 들어봤대네. 베다는 나보고 유명한 사람인지 그지 모르겠지.
당연히 모르지. 아, 너 유명한 사람이었어?
나도 내가 어리둥절하다.
<laughs>
소문만 봐도 범상치 않은 자래. 아, 이렇게까지 띄워주면 좀 그런데.
그치. <laughs>
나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
아, 관심 받는 거?
누가 칭찬해주면 막 짜증나고
<laughs>
반항하고 싶고.
아니요, 저 개 못하는데요? 이러면서.
<laughs> 어. 그래서 나 맨날 맨날 그러잖아. 아닌데요.
<laughs> 어, 여기는 대사가 좀 다르네.
저 박사 안 갈 건데요. 아, 진짜?
generation을 좀 클리어한 거에 따라서 이게 대사가 바뀌나 봐.
아, 하긴 나는 아직 G3까지 딱 했으니까.
몰랐어, 전혀.
아니, 왜 또 나를 몰랐다는 거에 이렇게 뭔가 잘못한 것처럼 얘기하지?
그러니까, 나 자신조차 제대로 기억하지 못했으니까.
모를 수 있는데.
정말 진짜 몰랐어.
괜찮아, 임마.
미안해. 때리지 마세요.
아, 제발.
<laughs> 뭐 상관없겠지. 길 가던 꼬맹이조차 도와주는 성정이라고 소문이 자자하대.
어? 잠깐만. 이거 저건데? 베다가 나한테 의지하고 의존하는 이유는 내가 자기를 도와주기 때문인데 사실은 그게 베다한테 국한된 친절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때 베다는 어떤 면에서 상처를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아, 모두에게 친절하다는 건 나쁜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가 특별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는 거잖아.
아, 나한테만 잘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특별한 존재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쟤는 모든 애들에게 다 그렇게 친절했던 거지.
어.
그러니까 썸 탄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모두에게 그냥 친절했던 거였어.
아, 아,
그러니까 나에게 마음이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딱 들 때, 그때의 어떤 초조함과 상처?
아하. 그래서 이제 그 반탄 작용으로 레이문을 좋아하게 되는 거 아닐까?
너무 진짜 지저분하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무슨 인터넷 소설도 아니고. 본론으로 돌아가재.
오랜 시간을 떠돌아다니며
다양한 삶을 마주했고 방황하는 이도 없었던 건 아니다. 태생을 온전히 인정하는 사람도 있고 생사를 알 수 없게 된 자도 있다. 그지.
정체성의 혼란.
정체성의 혼란이 진짜 크지. 고르도슈와 어울리며 삶을 배우는 것만으로 정체성을 확립하는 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원한다고 하면 도와주겠다.
음흠.
역시 사과 해주네.
어.
이거 다시 한번 잘 붙였다. 이게 지금 논란이 좀 돼.
아, 그러네. 어, 한 띄고 번.
다시에 한 띄고 번인가 아니면 다시 한 번인가.
어. 아, 그치.
한 번이 띄었으면은 딱 한 번이란 뜻이고 한 번을 붙였으면 한 차례 뭐 한 번 밥 한 번 먹자 할 때 그 한 번인데 사과를 이제 어쨌든 다시 한번 사과할게 하고 사과 사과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어, 진짜로 한 번. 어. 어, 그치. 아, <laughs> 그치.
그러니까 이제 띄어서 써야 하느냐 아니면 그냥 한 차례라고 보아야 하느냐.
아, 맞아. 어,
그래서 이제 그것마다 다른데 요즘 국립국어원에서는 붙여서 쓰는 걸로 안내를 해주더라고.
그치.
아직 등재가 되진 않았지만 어문 규정에 일단은 붙여 쓰는 걸로 하더라고.
아, 진짜로? 어.
이거는 뭐 반영을 되게 잘했네.
그렇구나. 그러네.
가을밤은 띄었으면서.
어, 그러니까.
그럴 수 있지.
되었다.
되었다. 야, 이렇게 정자로 또박또박 되었다 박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 그러네, 진짜.
보통 이제 괜찮아, 괜찮다, 아니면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되었다.
어, 됐어. 어, 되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문어적인 어투를 쓰시네.
고풍스러운 말투를 쓰시니까.
그대를 돕기로 근데 여기는 되었던데 여기는 왜 하였으니가 아니지?
어차피 지나간 일. 어, 그러네.
하였으니가 훨씬 잘 어울리는데. 뭐 어쨌든
결정했다. 그대에게 능력을 다루는 법을 알려주마.
능력을 다룬 무슨 능력이 있지?
내 능력?
베다 진짜 저거야? 혼혈인가? 좋은 태도로다. 태도로다? 로다? 로다? 이로다. 태도로다? 왜 이렇게 활용이 어색한 것 같지? 이게 서술격 조사 이다의 고어체인가? 로다.
어, 그럴 거야.
이로다. 그러면은 태도이다. 좋은 태도이다라는 말 자체가 이상하지 않아? 좋은 태도다.
좋은 태도다.
태도가 좋구나.
그치, 그게 더 자연스럽긴 하네.
태도. 태도가 서술어 자리에 들어가기에는 약간 일본어투 같다.
아, 그럴 수도.
실력 확인부터 뭐 갑자기 맞다이부터 뜨라는 거야?
뭐 바로 맞다이. 좋아, 뭐든지 시켜봐.
뭐든지 시켜봐. 준비되었습니다.
준비는 다 되었느냐?
뭐 해야 되는데?
방금 이야기했지만 네가 조언을 하는 역할을 맡도록.
조언을 하라는데?
그러니까 네가 세컨을 봐. 밀레시안 도련님의 전략과 어린 고르도슈의 조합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할까?
어린 고르도슈라고 하면 이미 얘는 마족인 거 아니야?
그러게. <laughs> 마족 확정인데?
내가 배운 마비노기는 맞기 전에 죽인다였는데?
아, 그거는 맞긴 해.
<laughs> 죽기 전에 죽인다 아니었어?
근데 아쉽게도 베다가 그만큼의 딜량이 나오진 않기 때문에
아, 현질을 덜 했구나.
어, 현질을 좀 덜했어.
오!
슈팅 러쉬도 쓰고.
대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나쁘지 않은 실력이더구나.
아직 한참 멀긴 했지만.
오, 날카로워.
그치, 기억은 잃었지만 총을 쏠 줄은 알아.
몸이 기억할 정도로 그지.
본 시리즈 보면은 주인공이 기억은 잃었는데 전투기술이랑 이런 거는 몸이 기억하잖아.
아, 맞아. 그냥 자기 몸에 손대자마자 빠바바박 해가지고 조각내잖아.
어, 그러니까. <laughs> 베다도 약간 그런 거지.
근데 물약의 효과가 떨어지고 있대.
<gasps> 네, 돌아가야 될 것 같아.
어떡해. 아이고.
연기처럼 흐릿해지더니 사라져버렸다.
뭐 아는 게 있으려나?
이게 바로 그 상황이구나. 이상한 일이군. 이상한 일이야.
낯익은 느낌이래.
낯익은 느낌이던데.
누가 이런 일이 있었나?
그런가 봐. 아무튼 배다가 없다면 더 이상의 의미는 없겠지. 다음에 또 만난다면 확인해볼 것이 많다.
이제 뭐야? 갑자기 또 나한테 말을 건다고?
어? 두 번 사도 너한테 관심을 표현하기 시작해.
아이, 업무만 합시다.
이 마성의 인간아.
아, 진짜 왜 공과 사를 이렇게 구분들을 못하지 사람들이?
<laughs>
뭐야? 아, 의뢰네.
아, 그러네.
아이, 상단에 물품을 구매할 수 있는 코인?
그 아르간텔 상단의 코인이 목적이었습니다.
이거는 항상 물어봐야 돼. 어디에 쓰려고 하는지.
그치.
아마 애기들 주려고 하는 거 아닐까?
당연히 내가 쓰려고 부탁하는 게 아니겠느냐.
아니네. 야, 이씨, 얘 그렇게 착한 애 아닌 것 같아.
그런 것 같은데?
어, <laughs> 별로 그렇게 막 이타적이지 않네.
그러니까 인간의 물건에 관심이 많대.
음.
아름다운 옷과 물건들.
아름다운 옷과 물건들을 사랑해. 근데 왜 이렇게 약간 좀 못생긴 것 같지?
머리 스타일 때문인 것 같아.
아, 그런가?
그 고데 기질이 좀 덜 됐어.
아니야, 눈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눈이 그렇게 예쁜 눈이 아닌데?
난 머리 문제인 것 같은데? 저 드라이 대충 하면 저렇게 되거든?
서큐킨 누나랑 생각해보면 잘 모르겠다.
어. 서큐버스 퀸은 매일 2시간씩 고데기가 나오는데 이분은 그냥 드라이 대충 하고 나왔잖아.
그냥 남 시선에 그렇게 신경을 별로 안 쓰나 보지.
아, 그런 것 같긴 해. 자기 만족이 좀 더 중요한 사람인가 봐.
음. 나도 맨날 나갈 때 목 다 늘어난 맨투맨 입고 다니는데 알바야?
<laughs> 너 같은 사람이네.
어. <laughs> 머리도 어제도 머리 잘랐는데 7,000원짜리 가가지고 잘랐거든. 거기는 딱 3개밖에 없어. 스포츠, 상고, 그다음에 하나 더 긴 거 있었는데 뭐였더라?
<laughs>
댄디컷이었나?
아, 야, 상고머리 오랜만이다.
거기 딱 3개 써 있어. 나 상고로 잘랐어.
아, 그래.
어.
상고머리가 그 되게 학생 머리 같고 좋긴 하지.
음. 로브의 옷본? 어떤 로브?
파멸의 로브.
카메라 로브? 어. <laughs> 아, 되게 성능충이네.
<laughs> 그 정도면 탐낼만 해.
<laughs> 탐낼만 하지.
어, 그치.
그래, 완벽하게 취향에 부합하지.
<laughs>
비싼 게 취향이니까. 그지?
북마장 사태도 있었고. 로브와 다른 장신구들을 얻기 위해 그대의 손을 빌리려는 것이다.
다른 일꾼은 없어? 그래. 코인을 가져오면 물건으로 바꿔준다.
아, 약간 그런 가상화폐 쪽에 약간 관심이 있으신가?
아, 가상화폐 하시는구나.
지금 되게 붐이거든.
어.